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참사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어져야 될까요? 한국에서 한일 정상회담을 일방 발표했다며 기시다 총리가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한국 대통령실에선 시간을 조율 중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는데, 그렇다면 반대로 만나지 말자, 일본 측에선 지금 이런 반응을 전했다 하고요. 다급해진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한일 정상회담 개최 발표를 너무 성급하게 해서 불쾌감을 드러냈다는 것으로 보이고요. 기시다 총리는 현재 일정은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입장을 전한 상황입니다. 이후로 대통령실에선 일일이 반응할 거 아니야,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당연히 이에 대해서 시민들의 분노의 목소리는 커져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외교, 경제 모든 게 다 무능하다. 문재인 전 대통령 때만 하더라도 해외 정상들이 만나고 싶어서 줄을 섰는데 그때 일본은 찌그러져 있었다. 그런데 왜 지금 갑자기 일본에 그렇게 매달리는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가 없다는 얘기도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도대체 무슨 이유로 우리가 이런 굴욕감을 느껴야 되냐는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국내 자칭 보수 세력들이 문재인 정부를 다 비난했었는데 일본 내부에서조차 한국이 탈일본에 성공했다며 아베 정부를 비판했었죠. 그런데 도대체 우리가 뭐가 아쉬워서 일본에 저렇게 쩔쩔매고 있냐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유엔에 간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 대부분의 국민들이 분통을 터뜨릴 수밖에 없는데요. 제발 그만 좀 봤으면 좋겠다. 계속해서 자유 타령하는데 누가 보면 어디 감옥에 있다 온 줄 알겠다. 이런 반응까지 나오고 있고요. 김건희 씨가 재클린 케네디를 계속 따라하는 거 아니냐, 적당히 좀 표절해라, 이런 분노의 여론까지 계속 커져가고 있죠. 이를 두고 장예찬 같은 사람은 아무 문제 없다, 지나친 프레임이다, 이렇게 옹호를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옹호한 끝에 청년재단 이사장도 달고 참 배불러 보입니다. 사진이 한두 장도 아니고 누가 봐도 재클린을 표절하고 있다는 게 명백해진 상황에 이게 옹호가 가능합니까? 물론 국민의힘 내부에 김영우 전 의원 같은 사람은 패션 가지고 비난하는 심리는 이해 못하겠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시민들은 김건희 씨를 향해 많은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당연한 반응이죠. 자존감도 없는 것 같고 죄다 남의 걸 베끼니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어쩌다 비슷할 순 있어도 대놓고 카피하는 걸 뭐라고 받아들여야 되냐, 이런 얘기에 많은 공감이 이어지고 있고요. 최근 논란이 됐던 고가 장신구 재산신고 누락 문제도 어영부영 시간 끌고 있는 상황인데다 심지어 대통령실에선 자료 없음으로 배째를 하고 있는 걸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도 안 되겠죠. 단독 보도로 공모 혐의에 김건희 씨가 빠졌다, 이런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허위 해명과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계속 수사를 한다더니 김건희 씨에 대해선 수사를 개시할 만한 구체적 사유가 없다, 그러면서 각하 처분을 내렸다는 겁니다. 해당 소식에 대해서도 조국 땐 그렇게 털더니 검찰한텐 기소권도 주면 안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뭐만 하면 김건희 씨는 그냥 다 각하인데 이게 공정이냐는 얘기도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중요한 건 지금 재미있는 상황이 하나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를 수호한다, 아니다, 이걸로 조국 흑서 멤버들이 싸우고 있는데요. 최근 권경애 씨가 김건희 씨를 두고 공개 저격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후로 친윤 스피커 진중권 씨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황당한 논리로 건의수호를 하고 있는데요. 이후로 서로 댓글로 엄청나게 싸우고 있네요. 팩트로 반박해라. 공소장은 보고 얘기해라. 이에 진중권 씨는 확증 편향 있는 기자는 믿지 마라. 또 이를 두고 권경애 씨는 확증 편향이라고 확증 편향을 갖지 마라. 제발 공소장이나 보고 말해라. 이러니까 또 진중권 씨는 무슨 스킬 통하는 사람한테나 써라 이러고 되도 않는 말장난을 하고 있고요. 이에 많은 시민들은 둘 다 똑같은 사람들끼리 뭐하냐. 물론 권경애 씨보다 진중권 씨를 향한 비판이 훨씬 더 거센 상황입니다. 게다가 최근 조문록 관련해서도 오늘 쓰든 내일 쓰든 무슨 문제냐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열심히 수호하고 있는데요. 기승전 아마추어라는 프레임 자체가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 인식, 감정을 악화하는 쪽으로 맞춰져 있다고 지적했죠. 이 얘기 그대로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던 진중권 씨한테 돌려주고 싶고요. 최근 이준석 전 대표 관련해선 이미 장성택 짝 났다 이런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진중권 씨가 이준석 추가 징계 개시를 두고 여기가 북조선이냐 이렇게 비꼬자 전여옥 씨가 만일 북조선이면 이준석은 장성택 짝이 난다 이렇게 반박을 했고, 이걸 두고 진중권 씨가 또 비꼬고 있는 겁니다. 일 세대 키보드 워리어답고요. 퇴물 악플러에 불과합니다. 결국 저렇게 열심히 옹호하더니 최근 다시 교수가 됐다는 소식 절대로 잊어서 안 되고요. 참고로 전여옥 씨는 윤미향 의원을 향해 돈미향이라 그랬다가 법원에서 천만 원 배상하라는 결과가 나왔네요. 그리고 신평 씨 다들 기억하시죠? 윤석열 멘토로 알려진 그 사람이고 김건희 씨의 국민대 논문 옹호에도 나섰던 신평 씨가 사학분쟁조정위원회 위원으로 임명됐다고 합니다. 당연히 반발이 거세지고 있고요. 대통령 추천 몫으로 갔다는 것 자체가 코미디인데다가 그 자리는 사학의 공공성과 자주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러니 당연히 불공정하다는 문제제기가 쏟아지고 있고요. 사퇴를 강력하게 촉구할 것이란 얘기도 나오고 있죠. 많은 네티즌들도 분노의 목소리를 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계속 저런 식으로 마일리지를 쌓길 바랍니다. 이런 와중에 늘 뒷북만 치는 안철수 씨가 국민의힘 지지율 하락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이준석이다, 이렇게 목소리를 냈네요. 뭔가 엄청난 충돌이 일어나고 나면 그 이후에 등장해서 하나만한 소리 하는 게 안철수 씨의 특징 같고요. 참고로 지금 국민의힘 이양희 윤리위원장과 윤리위원들의 임기가 시월 중순까지라 이준석 추가 징계에 대한 속도가 붙을 거란 전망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준석 전 대표는 신나서 당원 가입하기 좋은 날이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